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자연 속에 숨겨진 반중력의 비밀을 찾아 떠나는 흥미로운 여정을 시작합니다. 곤충학자 빅토르 그레베니코프의 잊혀진 발견에 대한 기록을 통해 우리가 알지 못했던 경이로운 과학의 가능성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21세기 인류는 반중력이라는 성배를 향한 뜨거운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미 해군은 정체불명의 비행물체, 즉 UFO 영상을 공식 공개하며 인류의 기술을 뛰어넘는 존재의 가능성을 시사했죠. 기밀 해제된 문서에 따르면 미국은 1950년대부터 반중력 기술을 연구해왔으며 특히 1947년 로즈웰 사건 이후 외계 기술력 설계에 수십억 달러를 투자했다는 의혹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NASA는 1992년부터 초전도체와 자석을 이용해 중력을 차폐하는 장치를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은 반중력 기술이 인류 문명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단일하고 혁명적인 기술로 여겨지고 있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더욱 흥미로운 사실은 미 해군이 등록한 기묘한 특허들입니다. 항공우주 엔지니어 살바토레 파이스는 미 해군을 양수인으로 하여 여러 급진적인 기술 특허를 등록했는데요. 그중 하나는 관성 질량 감소 장치를 사용하는 항공기입니다. 이 특허는 장치가 진공 플라즈마 버블에 둘러싸여 공기, 우주, 물속을 엄청난 속도로 이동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항공수중 선박이라고 설명합니다. 또한 고주파 중력파 발생기와 압전 유도 고온 초전도체에 대한 특허도 있습니다. 해군 항공 최고 기술 책임자는 심지어 중국이 이미 유사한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고 주장하며 이 기술의 가능성을 개인적으로 보증하기까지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공식 기록 속에 존재하는 미스터리입니다. 정부가 수십억 달러를 들여 하늘을 바라보는 동안 만약 그 비밀이 바로 여기, 우리 주변의 가장 작은 존재인 곤충의 날개 속에 숨겨져 있었다면 어떨까요? 바로 여기에 한 곤충학자의 시선이 닿았습니다. 빅토르 스테파노비치 그레베니코프는 1927년 크림반도 심페로폴에서 태어났습니다. 귀족 출신 어머니와 기계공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난 그는 새로운 교육 세대의 일원이었습니다. 과학자이자 곤충학자, 박물학자, 화가, 그리고 시베리아의 자연을 사랑한 야외 활동가였던 그는 다음과 같은 글을 남겼습니다. 조용한 저녁의 스텝. 태양의 붉은 원반이 이미 저 멀리 안개 낀 수평선에 닿았습니다. 이 드넓은 땅, 야외에 나와 있다는 것이 얼마나 좋은 일인지. 1980년대 초 그레베니코프는 스텝지대에서의 기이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야영하던 중 그는 지하에 거대한 벌집 도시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장소에 있을 때마다 불쾌한 신체적 증상을 겪었죠. 두통, 이명, 입안의 금속맛 같은 증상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이 효과는 벌집 도시 경계 안에서만 나타났고 5m만 벗어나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는 날씨와 시간을 바꿔 4번 더 방문했지만 결과는 매번 동일했습니다. 과연 무엇이 이 현상을 일으키는 걸까요? 몇 년 후 그는 이 미스터리를 풀 실마리를 찾았습니다. 무너진 벌집 조각을 연구실로 가져와 그 위에 손을 올려보자 열감을 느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열기, 찬바람, 손가락 마비 또는 손이 밀리는 느낌을 보고했습니다.
결정적인 특징은 이 효과가 온도계, 초음파 탐지기, 자력계, 전위계 등 어떤 전통적인 과학 장비로도 측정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두꺼운 금속판으로도 차단할 수 없었으며 근처에 둔 기계식 및 전자식 시계가 부정확하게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 측정 불가능한 힘의 장을 공동구조 효과, 즉 CSE라고 명명했습니다. 그리고 1988년 현미경 아래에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는 곤충의 키틴질 껍질에서 어떤 복잡한 자동기계로 찍어낸 것처럼 보이는 비정상적으로 리드미컬하고 극도로 정돈된 다차원적 구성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당시의 경험을 이렇게 회상합니다. 다른 동일한 판을 그 위에 놓으려던 순간 작은 판이 내 핀셋에서 빠져나와 현미경 위 다른 판 위에서 몇 초간 공중에 매달렸습니다. 그러다 시계 방향으로 몇 도 돌고 흔들리더니 책상 위로 갑자기 떨어졌습니다. 그 순간 내가 무엇을 느꼈을지는 독자의 상상에 맡길 뿐입니다. 이러한 발견을 바탕으로 그는 곤충은 나는 것이 아니라 부양하는 것이라는 혁명적인 이론을 제시했습니다. 과학계에서는 일부 곤충들이 날개의 크기와 날갯짓 속도를 고려할 때 물리적으로 날 수 없어야 한다고 봅니다. 그레베니코프는 이 곤충들의 날개에 있는 미세한 벌집 구조가 공동구조 효과, 즉 CSE를 일으켜 중력을 상쇄하는 반중력장을 생성한다고 추론했습니다. 그의 가설에 따르면 이 곤충들은 사실상 비행하는 것이 아니라 중력을 거스르며 부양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수년간의 연구 끝에 그는 자연의 원리로 만든 반중력 플랫폼을 실제로 만들어냈습니다. 수백, 수천 개의 곤충 키틴 껍질을 나무 발판 아래에 부착하여 반중력 장치를 만든 것이죠. 이 장치는 최고 시속 1500km로 이동할 수 있었고 최대 300m 고도까지 도달했습니다. 발판에 서서 하나의 기둥에 달린 두 개의 손잡이로 조종했는데 놀랍게도 비행 중 관성이나 공기 저항을 전혀 느끼지 않았습니다. 마치 보호막에 쌓인 듯한 효과였습니다. 아래에서는 보이지 않거나 빛나는 구체로 관측되었고 비행 시 그림자가 사라지며 시계가 불규칙하게 작동하는 특이 현상들도 보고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혁신적인 발견은 주류 과학계의 거부와 회의론에 부딪혔습니다. 그는 자신의 발견이 진짜 과학에 의해 연구되어야 한다고 믿고 특허를 출원했지만 그의 신청은 단호하게 거부되었습니다. 회의론자들과 다른 과학자들은 그를 비난했고 비행 중 CSE 효과로 카메라가 오작동하여 사진 증거가 부족했던 점이 그의 주장을 약화시켰습니다. 그는 이에 대해 실패로 끝나는 일이라도 창의적인 작업의 기쁨은 어떤 학위나 메달, 특허를 얻는 것보다 훨씬 더 높고 빛나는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반대자들을 사악하고 무지한 사람들이라고 묘사했습니다. 더욱 안타까운 사실은 출판 직전 사라진 증거들입니다. 특허가 거부된 후 그는 자신의 발견 원리, 측정값, 설계도를 상세히 담은 책을 출판하려 했습니다. 여기에는 박물관에서 시연한 기계의 풀컬러 사진도 포함될 예정이었죠. 그러나 출판 직전, 출판사는 아마도 당국의 압력으로 수백 장의 사진과 모든 설계 세부 사항을 삭제하는 등 책을 대대적으로 편집했습니다. 원래 500페이지 분량의 400개의 컬러 이미지가 포함될 예정이었던 책은 300페이지 남짓으로 축소되었습니다.
오랜 동료에 따르면 그레베니코프는 과학계와 정부 당국에 의해 박해받은 과학계 지하 조직의 일원이었습니다. 그레베니코프의 발견은 고대의 메아리와도 연결됩니다. 고대 사회가 어떻게 기자기저의 대피라미드와 같은 거석 구조물을 건설할 수 있었는지는 오랜 미스터리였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피라미드는 전자기 에너지를 내부 챔버와 상단으로 집중시키고 전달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이는 그레베니코프의 벌집 구조와 유사한 원리일 수 있습니다. 또한 그레베니코프의 비행장치가 곤충의 키틴질 껍질로 구동된 것처럼 딱정벌레, 즉 scarab은 고대 이집트 신화에서 매우 중요한 상징이었습니다. 이집트인들은 인류에게 잊혀졌다가 수세기 후 그레베니코프에 의해 재발견된 지식에 접근했을지도 모릅니다. 빅토르 그레베니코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비주의는 없습니다. 문제는 단지 우리 인간이 우주에 대해 아는 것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듯이 우주는 우리의 너무나 인간적인 규칙, 가정, 그리고 명령을 항상 받아들이지는 않습니다. 그의 말처럼 우리는 아직 우주의 많은 비밀을 알지 못하며 자연 속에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놀라운 원리들이 숨겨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